아, 랭커 가야 되는데, 랭커 찍어야 되는데.
헐, 카넬이다.
랭커 찍어야 되는데.
아, 미스티 존나 많이 만난다, 진짜로. 씨발.
하늘이, 롤큐.
하지마, 하지마, 흑역사야.
야, 미스티야.
왜?
우리 몇 번째냐? 존나 많이 만나고 있다.
와, 카넬 목소리 존나 귀여운데?
아누비스에서는 여기가 좋아요.
카넬아, 정화해봐.
여기 설치하면은 상대가 못해서.
정화해봐.
<laughs> 야, 우리 조합 왜 이래?
너 왜 이러냐, 이거.
야, 윈스 한번 해라, 미스티야.
그래.
그 윈스 바꿔수라며.
아, 이렇게 해서 밀려면 나 게임 안 할 거야.
이렇게 해서 밀리면 게임 안 한다고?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, 우리가? 지금 딱 2딜, 2딜에 2탱인데?
힐이 하나인데?
토르비욘 있으니까 그러지? 인정?
얘들아, 내가 채팅에 링크 하나 줄게. 너 봐봐. 너 봐봐.
아, 저거. 카넬이 루시오 안 하면은 저거 다 뿌리자.
7연패다, 7연패, 슈발.
카넬이 목소리 나온다, 얘들아. 와, 잘 쏜다. 야, 몇 개 잘 쏜다.
와, 자냐, 이게.
아, 뭐해.
아, 이거 아나 무조건 잡는 건데, 잤어. 야, 우리 토르비욘 죽는다.
야, 윈스턴 필.
아나 죽는다.
아이, 왜 깨었어, 이거? 아, 이거 뭐, 나 힐이 안 되니까.
아, 하나 딱 필. 아니, 뭐야.
밀려카 땄어.
야, 우주인아, 바꿔, 빨리. 우주인, 디바 바꿔.
괜찮아.
아니, 뭐, 씨.
토르비욘은 이때도 좋아.
바꿔라. 안 바꾸면 나도 안 한다, 우주인아. 바꾸라 했다. 씨발년. 망하네. 좀 쫄았다.
<laughs> 멋진 남자군. 겐지필, 겐지필.
필이라며.
상대 한 명 나간대?
랜덤이 나갔네.
아, 잔다.
상대 한 명 나갔어.
들어올 거야, 뭐. 안 들어올 리가 없어.
들어오겠지 뭐.
아, 야, 또 들어와.
맞아, 들어와. 설레발 치지 마. 무조건 들어오니.
맞아, 희망 고문이다.
이러다가 안 들어오면 존나 좋아져.
응, 들어와.
조용히 해. 당연히 <laughs> 지금 일부러 티 안 내는 거잖아. 지금 기분으로는 존나 좋거든?
지금 일부러 씨발 시무룩한 척 좆대고?
그러니까 일부러 심한 척 어차피 들어오니까 얘들아 좋아하는 척 하지 마.
딱 들켰네.
야, 미스티야.
오,
맞아.
쟤네 왜 안 와?
흑역사.
봐봐, 오잖아.
쟤 안 오는데?
듀오 안 해줘.
뭐 병신아, 내가 너랑 한대? 존나 못하는 새끼랑 왜 해?
안 와?
설레발, 씨.
아, 쟤네 왜 안 들어와, 씨발.
아, 봐봐, 봐봐. 이제 들어온다. 스킨 바꾸고. 스킨 바꾸고 이제 온다.
아,
야, 몇 분에 나갔냐?
아, 진짜 오면
2분 안 됐냐?
아, 아직 2분 안 됐어.
설레발 하지 마.
그냥 쟤네,
설레발 치지 마, 얘들아. 그런 거 시간도 재지 마, 그냥.
저거 다 2분 지나면 나가야 하는 것 같은데?
왜 안 와? 왜 안 와, 저거?
설레발 치지 마.
내 예상이야.
아, 이제 호구.
<clears throat>
야, 37초 남았거든?
야, 이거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.
얘들아, 이거 보라고.
아나필.
아니, 하지 말라고. <laughs>
이거 보라고.
내 예상이라고. 쟤네 다 나간다고 한 번에.
<laughs> 카네라, 너 목소리 나오잖아.
아니, 하지 말라고, 진짜.
야, 24초 남았어.
야, 카넬이 목소리 좀 듣자.
진짜 하지 마.
카넬이 목소리 한번 들어보자.
진짜 하지 마, 제발.
야, 누가 입금했냐?
아, 진짜 하지 마, 제발. <laughs>
어,
목소리 귀여워.
진짜 하지 마, 제발.
와, <laughs> 목소리 봐.
그리스 여기가
야야.
제발, 제발 하지 마.
공격 토르비욘이 더 꽃이야.
제발 하라고, <laughs> 제발 그만하라고, 제발. 내가 잘못했어.
꿀자리예요.
아니, 내가 잘못했다고, 진짜.
네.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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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<laughs> 내가 잘못했다고.
아, 존나 웃기네. 뭐야, 이거.
야, 진짜 내가 잘못했어.
또 왔네.
아, 진짜 잘못했다니까?
아, 씨발, 존나 웃기네. 근데 공격 토르비욘이 더 꿀이야?
쟤네 들어왔어.
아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아, 이제 조용히 할게.
아, 개 아깝다, 슈발.
네, 이럴 줄 알았어.
제발 하지 말라고, 그거.
<laughs> 친추 받아, 빨리. 친추 받으면 그만한다.
아니.
받아, 안 받아?
아니, 제발 하지 마.
한다. 받아.
아, 게임 집중하자, 게임을.
3초 준다, 3초.
게임 집중하자. 야, 나 지금 친신 180개라서 조금 걸려.
헐 킬게.
윈도우.
쟤네 이렇게 못해진 것 같냐?
기다려봐.
역시 파라가 카운터겠죠?
아, 야, 알았어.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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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빨리 받아라.
제발, 제발.
받으라 했다.
받았잖아, 받았잖아.
역시 파라가 카운터겠죠?
받았잖아, 받았잖아.
공격 토르비욘이 꽃이죠?
제발 좀 그만해. 제발 하라고. 제발, 그만 좀 해줘.
아, 존나 웃기네.
애들 오른쪽.
포탑을 숨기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.
제발, 제발 제발. 사람 좀, 제발.
나 존나 씨발.
아, 진짜.
아니야, 바보. 윈스턴 진짜 못 쓴다, 걔.
저 비트 왜 썼대?
하나 필.
꼭 5번 칠 필요가 없어요.
맥크리필.
얘 던져? 못하지?
토르비욘은 꼭 5번 칠 필요가 없어요.
가까이 있을 때는 좌클릭이 매우 안 좋아요.
제발, 제발. 제발요. 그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안 될까요?
좌클릭이 매우 안 좋아요.
안 될까요?
빡쳐요?
그리고 좀 더 좋은 플레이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많이 아쉬워요.
제발 좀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저기요? 제가 잘못했는,
감도 400.
그 이유가 잘 맞추기도 힘들고.
방어구 주세요, 카넬.
뭐해, 나. 아니, 보다가 죽었어.
드디어 공수네, 이 새끼.
되었어, 나도.
딱 재울 때 나 죽었어.
아.
아, 이거 밀리면은 토르비욘 때문에, 이거 토르비욘 때문에 보다가 잘려갖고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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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거점.
아니, 그니까 보지 말라.
아, 이걸 또 먹히네?
윈스턴 뭐하냐, 너?
나 피 없어서.
이걸 또 먹혀버리죠?
거점 안 비벼?
그래, 필.
좀 나가면 안 된다.
아, 무쌍했다, 무쌍했다.
한 번 더 안 와.
우클릭은 리퍼처럼 끌어치기가 되기 때문에 어쩌고저쩌고.
아, 한 번만 더 하면 안 한다, 진짜.
마지막 소감으로
나 팀보 나간다, 그러면.
안 멀리. 예,
한 번만 더 하면 팀보 나간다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그만하자, 이제, 얘들아.
한 번만 더 깝치면은 지금 매 판마다 이거 올린다.
나, 더 도네하고, 안녕하세요 할 거야.
얘 토르비욘 있냐? 왜 이렇게.
와, 미쳤다 저거.
낚시해버리기. 아.
다 죽었다.
빠질게.
아, 저 한 대. 아, 아까워. 아나 개피? 아, 개피인데.
나 죽었다, 이거.
살았어?
내가 봤을 때 96% 못 뚫을 것 같은데.
못 뚫어, 이거. 못 뚫어.
못 뚫어요. 아, 우리?
못 뚫어, 우리는.
우리.
아, 뭐야.
놈들아. 그딴 소리 하지 마. 그렇지.
아,
튕겨내게 쏘지 마.
인정. 야, 누가 썼어?
뭐야.
있잖아, 토르비욘의 마음가짐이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.
호그가 섰다고. 나 안 썼잖아, 뭐. 내 탓하는 거 봐.
나도 안 쐈어. 나도 안 쐈는데?
일로 와, 임마!
어야.
아, 멘탈.
와, 마우스 로지텍 GBX고 폰은 제니스.
야, 또 나갔어. 누가 또 나갔는데?
포탑은 상대 한타 지역 일어날 것을 예상한다.
와, 멘탈 공격.
<laughs>
돌아왔네.
근데 나 물어보고 싶은 건 저거 왜 찍은 거야? 너가 찍고 싶어서 찍은 거야? 아니면 섭외가 온 거야?
문준데?
공춘데? 이거 애들이 알아봐? 아, 이거 잃었어. 우리한텐 공격의 꽃 쫄비가 있어. 저게 왜 흑역사야?
근데 좋은 거 아닌가? 그걸 왜 부러워?
아, 자기 입장에서는 흑역사일 수도 있죠.
그럴 거면 왜 찍어?
그건 그래. 자기 입장이니까 뭐.
그냥 내가 볼 때는 흑역사는 아닌 것 같은데.
아, 내가 봤을 때. 보고 있다.
나 저 사람 영상 보고 토르비욘이었는데.
야, 솔저컷.
아, 후보 뒤에 있는데?
야, 리퍼 있다.
야, 리퍼 있어.
뒤에 재워놨어.
와.
아, 케어 좀.
내가 맞았어!
멋있다. 멋있다, 오크.
아, 저거 이렇게.
윈스턴 호그 카운터 나왔다.
야, 눈눈이 이거 맥크리 해줘요, 그냥. 맥크리 하면 개꿀이야, 이거 지금.
아, 멘탈 때문에.
맥크리로 다 두들겨 패요.
알았어.
아, 내가 처음에 진짜 솔저까지 잡아줬는데도.
아나 좋아줘.
야, 뒤에 호그, 뒤에 호그.
우리 오른쪽 가자.
야, 뒤에 호그!
저 잡고 가자.
용신.
나이스.
아,
아, 뭐하냐고.
너 뭐하냐고야. 뒤에서 힐 밴 쳐맞고 씨발 뒤졌는데.
아, 망치.
와, 다 넣었냐? 여기 안방이야?
금방인 듯.
이거 지금 각이냐? 아, 야, 제아타 빼.
진 거 같아. 아니야, 우리에겐 공격의 꽃 토르비욘이 있으니까.
아, 제아타 빼서 뭐해, 그러면.
이거 있어.
아, 꽃 졌다.
못 이길 것 같았어, 근데.
아니야, 우리에게 공격의 꽃 토르비욘이 있기 때문에.
이거 원힐 해야 된다니까?
멘탈, 멘탈, 멘탈.
진짜로.
멘탈 잡자.
내려와.
와, 한 번에 녹았어.
이게 원일 문제가 아니야. 디바가 있어야지.
주인 저 씹새끼.
원힐 하면 이길 것 같은데. 내가 트레이서 하면 끝나.
아, 빨리 제아타 빼, 그냥.
초월했어요, 씨발려나.
그래.
에휴, 그냥 우리 팀도 할 생각 별로 없네.
할 생각 없어.
왜 할 생각이 없는 거야, 이거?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. 어머, 어쩔 수 없이 잘린다니까?
아, 뭐하냐고.
아, 한 번에 가지도 못하고, 씨발, 저 새끼는 몇 번 뒤지는지 모르겠어.
아, 쉬자.
에이, 잡자, 오그. 아, 핑금에다가.
우리 호그 없이 싸워도 졌어.
뭐 아냐? 상대 리퍼 궁 있는데 이거 어떻게 막아?
다 죽어야지, 뭐 어떻게 막어.
빨리 가라.
그냥 윈스턴 뽕 주고 가라. 씨발 좀 왜 이렇게 어른바리 까냐.
아, 저 새끼 윈스 혼자 있잖아, 지금, 씨발.
아,
와, 야 그냥 한 방에 못 가는데 쟤.
죽어, 죽어, 온다, 죽어.
밀었어.
라인 좋아야.
야, 조안해놔. 안 와.
아, 도와줄라다가 나 지금. 리퍼, 리퍼 조심.
오, 카넬 주니어 열일하네. 역시. 공격 토르비욘이 더 꿀이야.
역시 공격의 꽃?
<laughs> 그만해, 미친년들아.
트래컷.
집중하자, 그냥.
카넬 주니어
존나 멋있는 척 하면서 트래컷이라고 하지마.
열일했는데.
멋있으니까 씨발 멋있는 척하지.
잘했어.
나왔지롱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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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봐. 그냥 들어가 봐.
아이고.
아이고.
내 잘못 본 것 같은데?
그냥 들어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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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봐. 그냥 들어가. 그냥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이겼네.
나 방법 있어. 따라가봐, 트레야.
그냥 들어가.
뒤에 맥크리. 하나님 방법.
뭐야 이거?
그냥 이겼어, 이겼어.
이걸 이겼냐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<laughs> 이걸
아.
이게 모두
이겼네요.
공격 토르비욘.
따라다따 따라다따
예,
근데 확실히 꽃이다.
따라다따.
역시 공격의 꽃.
꽃입니다.
<laughs> 역시 공격의 꽃 카넬.
이제부터 선생님
미친. 나도 팬이다. 하네, 잘하네.
꽃은 꽃이네.
내 대신 맞아줬는데 죽었어, 여기서.
야, 71% 어떻게 찍는 거야?